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 강현수의 아침 시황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며칠 뭐 푹 쉬었죠? 어, 며칠 푹 쉬었고, 또 여러분들 저 에너지 충전도 하셨죠? 어, 반갑습니다. 자, 오늘 아침 시황 방송은요, 어, 여러분들하고 이제 시황 방송 끝나고 또 매매를 좀 진행하는데, 이거는 이제 그동안에 여러분들하고 방송하지 않더라도 저는 이제 이 증권사 계좌로 또 이렇게 매매를 하잖아요. 매일매일 수익 난 현황이 여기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 여러분들 같이 매매하는 계좌, 그 다음에 증권사 계좌, 뭐 다섯 개 매매하는 계좌가 많습니다. 이 고객들 의뢰를 받아가지고 실계좌 매매도 많이 하는데, 요거는 증권사 교부증권입니다. 증권사가 다양하게 있지만은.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쭉 나고 있는데, 여러분들하고 매매하거나 안 하건 저는 이제 매매를 합니다. 매매를 해서, 어, 제가 이제 그, 어, 생활을 하고 이제 그런 실전 프로 트레이더잖아요. 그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하고 함께 매매한 거는 여기에 이제 프리캡의 수익률 자랑이 보면 다 올라가 있습니다. 프리캡의 수익률 자랑이 보면 다 올라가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매일매일 수익으로 답하는 강현수의 아침 시황 방송을 여러분들 듣고 계시고요. 어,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우리 스태프님, 아, 반갑습니다. 자, 호주 달러부터 보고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호주 달러는 아, 우리가 아시아에 속하기 때문에 지표도 오전에 발표를 주로 많이 하죠. 지표도 오전에 발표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어, 해외 선물 가장 거래량이 많고 가장 움직임이 큰 열두 개 종목을 제가 핸들링을 하는데, 어, 호주 달러는 그 종목 중에 가장 느리게 움직이는 특징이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호주 달러의 흐름을 보자면은 어떻게 보느냐. 자, 이렇게 보시죠. 호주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음, 호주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상당히 그 긴 박스권을, 긴 박스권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 박스권을 깨고 내려오면은 어느 정도의 큰 하락을 여러분들이 보고 베팅에 들어가야 되는데, 역시 어떻다 이렇게 깨고 내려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어, 우리가 저항 라인은 이러한 지지 라인을, 어, 이제 박스권을 만들다가 깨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목표치까지 거의 다 왔죠. 사실은 목표가 언더슈팅이 걸리면은 한 파동 더 나올 수가 있고요. 자, 그렇게 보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고 또 여기서 이게 무슨 말이냐? 하락하고 가격 반등이 아닌 기간 반등을 거치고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호주는 어, 우리가 지지저항대를 어떻게 잡느냐, 여기를 일 차 저항대를 잡고요. 이 차 저항대는 여기를 잡는데 어, 이 차 저항대 넘어서려면은 상당한 에너지가 필요하고, 일 차 지지구간, 이 차 지지구간 이렇게 잡으면은 큰 무리가 없겠다. 자, 이렇게 봐집니다. 자, 이어서 파운드를 보겠습니다. 영국 메이 총리가 요즘 뭐 정치를 크게 잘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얼마 전에 영국에 오신 분 제가 미팅을 했는데 뭐 메이 총리 인기가 별로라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 그래서 와, 어쨌건 간에 영국 지디피가 높아지고 어, 경제가 좋아지면 영국 돈 가치는 올라가니까 파운드가 올라가겠죠. 그런데 지금 올라가지를 못하고 있는데, 자, 영국 파운드는 일 차 저항 구간을 우리가 이 라인을 보고요. 이 차 저항 구간을 여기를 보는데, 이 차 저항 구간은 강력한 저항 구간이다. 그 다음에 일 차 지지 구간은 이 라인을 보고요. 이 차 지지 구간은 여기를 보는데, 영국 파운드는 하락의 기조보다는 여기서 들어줄 확률이 높는데, 자, 그 다음에 전체적인 추세는 이렇게 만들고 있죠. 이렇게 들어주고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들어주고 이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점에는, 이 지점에는 중요한 맥점 라인이 될 수 있죠. 이렇게. 그죠? 삼각 수렴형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장을 못 보고, 장을 모르고, 장을 인식을 못해서 그렇지, 차트를 디테일하게 분석하면은 매매의 지능이 높아진다. 차트를 디테일하게 분석하면은 매매의 지능이 높아진다는 것을 꼭 명심하십시오, 여러분. 그래서 어, 우리가 음, 어, 항상 이런 부분이 있죠. 어, 어떤 부분이냐면은 어, 우리가 뭐 기본적 분석이 다다, 차트 분석이 다다, 뭐 이런 말 구구절절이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기본적 분석하는 방법도 정말 강의를 해드리고요. 오픈해서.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그 다음에 매매 기법, 타이밍 잡는 법, 맥점 잡는 법 다 강의를 해드리잖아요. 심지어 내공까지 강의를 다 해드리잖아요. 그런데 무슨 말이냐면은 차트를 제대로 모르는 사람이 차트는 의미가 없다. 그러니 차트는요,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사람은. 예? 아는 만큼 보인다. 자, 그래서 아 그러면은 그래가 수익 나느냐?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여러분, 이 업계가 워낙 불신이 심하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보여드리면은 제가 실계좌 이제 실제로 매매하는 거, 이거를, 이거를, 어, 매매 이걸 하잖아요. 그죠? 매매를 하는 거를 보여드리잖아요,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이게 어, 매매를 해서 수익 나는 걸 보여드리잖아요. 그리고 그 수익 난 거를 지금 현재 유튜브에 다 녹화되어 올라갑니다. 올라가니까 여러분 확인할 수 있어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수익 난 거를 어, 증권사 계좌를 보여드리잖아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매매해가지고 올라가는 건 프리캡에 수익률 잘하게 올라가고 있고, 그럼 수익이 나느냐? 수익이 나잖아요. 그래서 차트를 제대로 분석하면은 매매 지능이 높아진다. 꼭 명심하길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투자자 여러분, 여러분은 삼십 년 내공에 대한민국에서 실전 매매를 가장 많이 했고, 삼십 년 내공에 대한민국에서 유료 강의, 유료 강의 수강생을 제일 많이 배출했고, 대한민국에서 전문가 배출을 제일 많이 한 강현수의 강의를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사무실에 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강의실을 직접 교육생들 강의하는 교육생, 교육생들 강의하는 실전 프로 사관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와서 배우기도 하고요. 또 미국에서도 오고 심지어 프랑스에서도 오고 그럽니다. 그래서 와보시면 압니다. 그 다음에 또 제가 쓴 해외선물 책이 있죠. 강현수가 쓴 해외선물 실전투자, 해외선물 실전투자 서점에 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초판이 다 팔리고 재판이 지금 출간돼 가지고 다시 성황리에 팔리고 있습니다. 예. 또 교보증권 수익률 대해서, 교보증권 수익률 대해서 삼 회 불패왕을 제가 차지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말로만 떠드는 전문가가 아니다. 어, 팩트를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캐나다 달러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방송도 유튜브에 녹화되어 올라갑니다. 어, 여러분 참고해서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일 차 어, 캐나다 달러는 미국 바로 부, 옆에 붙어 있는 나라죠. 그죠? 바로 옆에 붙은 나라인데, 이번에 무역 분쟁 때문에, 어, 무역전쟁 때문에 노이즈가 있었는데, 그 노이즈가 어, 일본으로 넘어갔죠. 일본하고 또 이제 무역전쟁 한다고 그러는데, 하여튼 트럼프는 대단한 분입니다. 어쨌건 간에, 자, 우리는 일 차 저항 구간을 어디를 보고 매매해야 되느냐, 여기를 봐야 되고요. 이 차 저항 구간은 여기를 보면 된다. 캐나다 달러. 그 다음에 일 차 지지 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지지 구간은 이 라인을 본다. 자, 이 차 지지 구간과 이 차 저항 구간은 강력한 지지와 저항 구간이라는 걸 꼭 명심하시고 매매하시면 좋고요. 상승 추세, 하락 추세. 여기서는 어떻다? 박스권에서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다. 자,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로 달러를 보겠습니다. Foreign exchange 유로 달러. 자, 유로 달러는 일 차 지지 구간을 어떻다? 여기를 보고요. 이 차 지지 구간은 여기를 보는데, 일 차 저항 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저항 구간은 여기를 본다. 자, 여러분, 월요일은 중요 지표가 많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다? 월요일은 움직임이 적다. 그래서 이 레인지를 적게 잡는 겁니다. 그런 혜안이 있어야죠. 자, 그 다음에 유로 달러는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떨어지고, 자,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여기서는 어떻다?
중립 구간에 박스권을 만들었다. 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엔달러를 보겠습니다. 엔달러. 자, 엔달러는 일 차 지지 구간을 이 라인을 보고요. 이 차 지지 구간 여기를 본다. 그 다음에 일 차 저항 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저항 구간은 여기를 보면은 큰 무리가 없다. 자, 그 다음 엔달러는 어, 우리가 어떤 궤적을 그리느냐, 여기서 들어주고요, 빼고 들어주고 지금 빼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엔달러는 지금 미국하고 무역 전쟁을 한다 만다 지금 노이즈가 나오니까 엔달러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관심을 가지고 볼 필요가 있다. 왜냐? 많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포텐셜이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엔달러 보셨고요. 그 다음에 지수에서 나스닥을 보겠습니다. 자, 나스닥을 보자면은요, 나스닥은 일 차 저항 구간은 이 라인이고요. 이 차 저항 구간은 여기를 봅니다. 일 차 지지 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지지 구간은 여기를 보는데, 나스닥을 어, 우리가 이 박스 구간을 벗어날 때에, 이 박스 구간을 벗어날 때에 어떠한 움직임을 보이냐 잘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나스닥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미국의 실적이 꾸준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요 회사들의 순이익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얼마든지 보셨잖아요. 애플도 그렇고, 그죠? 어, 일 조, 일조 달러를 뭐 시가총액이 넘었었다 뭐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 우리가 나스닥은 이 박스권을 치고 다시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관점으로 보는 게 맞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음, 금속에서 골드를 보겠습니다. 골드. 골드가 온스당 어, 일 점 구구구 달러대, 어, 온스당 일 점 구구구 달러대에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자, 일 차 저항 구간을 이 라인을 보고요. 이 차 저항 구간은 여기를 본다. 일 차 지지 구간을 이 라인을 보고요. 이 차 지지 구간은 여기를 보는데, 골드는 저는 하방으로 봅니다. 자, 그렇게 보시는 게 맞고요. 이렇게 추세대 상단, 이렇게 추세대 하단, 그 다음에 추세 중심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추세 중심선도 넘지 못했다. 하방으로 본다. 지금 이 순간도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어, 금속에서 copper를 봐드릴까요? Copper를 묻는 분이 계신데, copper는 닥터 카퍼 이래가 경제의 바로미터다. 경제의 바로미터라는 말 무슨 말이다? 아, 경제를 잘 반영하기 때문에 탁 카퍼 박사다. 이런 호칭을 붙였구나. 아, 그러면은 경제가 좋아지면 copper는 닥터 카퍼는 올라간다. 그렇죠. 구리값 올라가죠. 왜 구리값이 올라갑니까?
각종 가전제품, 그 다음에 공장의 전선 같은 게 다 구리로 돼 있잖아요. 그럼 소비가 늘어나겠죠. 경제가 좋아지면. 그죠? 글로벌 지디피가 높아지면 올라가겠죠. 그래서 어, copper 구리값이 어떻다? 어, 경제의 바로미터다. 그래서 닥터 Copper를 하는데 copper가 어때요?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 경제가 안 좋구나. 왜 안 좋다? 미국의 글로벌 무역전쟁을 촉발시켰기 때문에 경제가 안 좋구나. 사실은요, 아담 스미스가 어, 환생을 하면 깜짝 놀랄 일이에요. 아담 스미스는 뭐를 주장했습니까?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시장이 작동돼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보이지 않는 손에서 시장이 작동되려면 어, 무역전쟁 하면 안 되죠. 그리고 또 뭐가 문제냐? 아담 스미스는 어때요? A라는 나라에서 A라는 나라에서 만약에 포도주가 어, 싸다. 어, 포도값이 싸다. 그러면 B라는 나라에서는 포도값이 비싸다. 그럼 B라는 나라에서 A라는 포도를 수입하고, 그 다음에 B라는 나라에서 어, 예컨대 인삼이 싸다. 그러면은 A라는 나라 인삼이 비싸다. 그럼 B라는 나라에서 A라는 나라로 인삼을 수출하고, 이게 아담 스미스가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지금 어때요? 트럼프는 그 반대의 어떤 어, 스탠스를 유지하잖아요. 그러면 물론 뭐 지원, 지투 전쟁이다. 그건 당연한 거죠. 제가 그랬죠. 지원, 지투 전쟁은 어디서 끝이 난다? 일본의 프라자 합의 비슷한 위안화의 절상으로 게임은 끝이 나게 돼 있다. 그래서 헤게모니 전쟁이다. 예, 글로벌 원이 글로벌 투를 압박하고 어, 누르고 글로벌 투가 더 성장하지 못하도록 누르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유튜브에 놓고 올라가 있습니다. 보세요. 이 무역전쟁은 금방 끝난 것이 아니다. 그 다음에 또 남북 문제도 제가 예언을 했죠. 유튜브에 몇 개월 전에 올라가 있습니다. 북한은 결코 핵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지금 그대로 돼가잖아요. 무역전쟁 처음 시작했을 때 전문가들이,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금방 끝날 것이다 그랬어요. 저는 금방 끝날 문제가 절대 아니다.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유튜브에 과거 방송을 여러분 보십시오. 저는 팩트가 아니면 이야기 안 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너무 불신이 강하기 때문에 저는 팩트가 아니면 절대 이야기 안 합니다. 과거의 방송에 다 올라가 있습니다. 미안하지만. 존경하고 사랑하는 투자자 여러분. 그래서 copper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copper는 이렇게 하면 되지. 일 차 지지 구간은 이 라인을 보고요. 이 차 지지 구간은 이 라인을 본다. 그 다음에 일 차 저항 구간은 이 라인을 보고요. 이 차 저항 구간은 여기를 본다. 자, 이렇게 매매하시면 큰 무리가 없고요. Crude oil, 미국 석사산, 텍사스 석유, 더블유티아이, 음, <clears throat> crude oil. 오일은 crude oil quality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영국 북해산 바다에 나는 브렌트유, 브렌트유가 그 다음에 퀄리티가 높고, 그 다음에 제일 질이 떨어진 게 두바이요, 중동의 두바이요. 우리나라는 뭘 쓰는데 중동의 두바이를 쓰잖아요. 그 다음에 브렌트유는 어디를 쓰는데 영국에서 많이, 유럽에서 많이 쓰고.
미국의 더블유티아이 질 제일 좋은 건 어떠다? 미국에서 제일 소비를 많이 하고, 그죠? 일부 수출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되죠. 오클라호마 쿠싱 지역에서 공급되는 더블유티아이를 보겠습니다. 배럴당 육십칠 달러 구십육 센트에 지금 움직이고 있다. 배럴당. 자, 그래서 일 차 저항 구간은 이 라인을 보고요. 이 차 저항 구간은 여기를 보는데 일 차 지지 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지지 구간 여기를 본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일은요, 오일은 어, 이렇게 가고 있고요. 이렇게 가고 있고. 자, 그러면 오일은 뭐에 어, 여러분들이 어, 안테나를 세우고 있어야 되느냐? 아, 오일은 그렇구나. 이란 제재를 하게 되면은 오일값 올라가는데 트럼프가 이란 제재를 하니 많이 지금 말들이 많잖아요. 물론 뭐 공식적으로 한다고 발표했지만은 어, 실질적으로 옥죄기 시작하면은 이란이 석유를 수출하는데 제약을 받으면 올라갈 수밖에 없다. 또 석유는 그렇죠. 걸프만의 전쟁만 일어나도 걸프만의 전운만 감돌아도 뭐 폭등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매매를 여러분들이 탄력적으로 잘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투자자 여러분. 그럼 마지막으로 내추럴 가스를 보겠습니다. 에너지 파트에서 내추럴 가스는 제가 이 부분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 부분에서 이건 매도로 봐야 된다, 매도로 봐야 된다, 매도로 봐야 된다. 수도 없이 이야기했잖아요. 예. 수도 없이 이거는 매도로 봐야 된다. 계속 이게 여기까지 봐야 했잖아요. 지금 들어줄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그죠? 어. 그리고 여기서 실제로 내가 방송을 했잖아요. 이건 무조건 매도로 봐야 된다, 매도로 봐야 된다 하면서 매도로 들어가서 수익 내는 걸 내가 보여드렸죠, 계속. 예, 실시간으로 그것도. 예. 그것도 유튜브에 올라가 있습니다. 참고해서 보시고요. 실시간 방송하면서 매매한 거 다 올라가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고. 자, 그래서 어, 그러면 어, 뭐 에너지 어, 내추럴 가스를 어떻게 봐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 되지. 일 차 저항구간은 이 라인, 이 차 저항구간은 여기를 보고요. 일 차 지지구간 이 라인, 이 차 지지구간 여기를 보면 된다. 자, 내추럴 가스는 어떻다? 하락 기조를 지금 유지하고 있다. 자, 요렇게 보시면은 큰 무리가 없다. 자, 존경하고 사랑하는 투자자 여러분, 어, 이 정도로 하고요. 어, 강현수의 아침 시황 방송을 마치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어록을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제가 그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실전 어록을 말씀드리잖아요. 디테일한 차트 분석은 디테일한 차트 분석은 매매의 지능을 높인다. 디테일한 차트 분석은 매매의 지능을 높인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침 시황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전프로 강현수입니다.